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빌립보서 2장 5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오늘부터 12월 한 달 동안은요, 2024년을 위한 제직 교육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제직이 과연 무엇인가, 제직회는 무엇인가, 제직은 무엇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 잘 알고 계시겠지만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우리가 제직 모임을 통해서, 제직을 통해서 교회가 어떻게 세워지기를 하나님이 바라시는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직원으로 운영된다는 이야기 아십니까? 교회에 직원이 있다. 교회가 직원으로 운영되고 있는데 우리 교회의 직원이 몇 명이나 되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교회 직원이 몇 명일까요? 사례비 받는 사람이니까 담임 목사랑 이영재 목사 2명이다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지만 그것은 오해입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헌법에 따르면 제1장 4조의 교회의 직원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지체되는 교회에 덕을 세우기 위하여 직원을 두어 복음을 전하고 성례를 행하며 교인으로 진리와 본분을 준수하도록 관리하게 하셨다. 그러므로 교회의 직원은 성경 말씀을 믿고 따르는 자로 할 것이다. 아니, 그러면 이 일은 담임 목사가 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교회의 직원은 담임 목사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목회자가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직원은 항존직과 임시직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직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존직이 누구냐면은 임직받은 자들입니다. 목사와 장로, 그리고 안수집사와 권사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임직을 받으면 그 교회에 항구적으로 직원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임시직은 1년마다 그 직분을 받는 서리 집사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서리 집사와 항존직분자 모두가 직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계신 분들 대부분이 교회 직원이 되는 겁니다. 아이고, 내가 직원이었네. 아이고, 나는 월급도 못 받는데, 이런 마음 드실지 모르겠지만 제직회는 바로 그것입니다. 교회의 직원이라는 그러한 정체성, 아, 내가 교회를 위해서 교회를 진리와 본분을 준수하며 교회를 관리하게 나를 하나님이 부르셨다라는 마음을 가진 사람, 그들이 바로 제직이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약간은 재미있는 이야기인데요. 교회의 직원, 그러니까 항존직, 임시직, 유급 봉사자를 포함한 교회의 직원은 근로자가 아닙니다. 근로자가 아니며 그렇기 때문에 노동조합을 조직하거나 가입할 수 없다라고 헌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봉사가 너무 중요한, 너무나 힘들고 어려우니까 우리 노동조합 만들어서 우리 노사분규하자. 절대 아니 됩니다. <laughs> 노동자가 아니고 근로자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교회의 직분을 감당해야 되는가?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은혜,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사랑으로 우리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겨 나가는 그러한 교회의 직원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2024년 제직회 또한 제직들이 우리가 이 교회를 어떻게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하나 살펴나아갈 때 우리 진지동교회가 교회의 모든 직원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가 더욱더 아름다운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제직이 품어야 될 마음이 무엇인가? 오늘은 제직의 마음입니다. 마음은 우리가 품어야 될 마음이 무엇인가? 매우 단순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 함께 빌립보서 2장 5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우리는 주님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 우리는 재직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과연 무엇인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 라고 말했는데 예수님은 어떠한 분입니까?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작고 작은 자처럼, 낮고 낮은 자처럼 섬기고 섬기고 섬기셨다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을 우리의 마음에 품지 않으면 교회 안에서 제직의 직분을 제대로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새롭게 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어떠한 사랑인가? 나보다 타인을 높이 높여주는 겁니다. 제가 올 한 해 제가 우리 진지동교회에서 변화된 것 중에 하나가, 놀랍게 변화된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은 어린아이들을 향한 마음이 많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어린아이들을 참 존귀하게 여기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 밥을 잘 먹고 있는지 살피고 아이들의 이름을 불러주고 아이들을 안아주고 따뜻하게 환대하는 분들이 점점 많아집니다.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여러분, 그런 마음이 어디에서 오는 겁니까? 사실 우리가 세상에서는 어린아이들을 약간 내 자녀가 아니면, 내 손주가 아니면 우리가 어린아이들 크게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많은 교회에서도 그렇습니다. 어린아이들을 약간은 귀찮아하는 것이 교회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우리 진지동교회 성도님들이 어린아이들을 존귀하게 여깁니다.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 구역 그에 속해 있는 그 아이의 이름 알고 계시나요? 모르는 분은요? 없지요. 아이고, 갑자기 가슴이 철렁 내려앉은 분이 계시다면 철렁 내려앉은 분이 한 5분 계신 것 같아요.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 아이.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성탄절이 다가옵니다. 그러니까 손편지 엽서 하나 써주시고 작은 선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탄절 어떤 아이는 받았는데 선물을 받고 편지를 받았는데 어떤 아이는 받지 못하면 정말 돌이키기 <laughs> 힘든 상처가 될지 몰라요. 그러니까 작은 것이라도 이렇게 아이 정성스럽게 아이에게 성탄절 카드와 작은 선물을 준비해서 24일이나 그때쯤에 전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 아이들을 따뜻하게 사랑하고 환대할 수 있는 그 근원이 의무에서 나오는 것이면 조금은 불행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나보다 작고 어린 그 아이를 사랑할 때 우리 진지동교회가 진정 복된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요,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십니다. 참 존귀하게 여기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행하신 그 모든 섬김과 사랑은 우리를 향한 마음이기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더러워진 발을 씻으셨다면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의 더러워진 모든 죄와 더러워진 발을 능히 씻어주시고 기쁨으로 씻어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온 우주에서 가장 존귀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제자들을 섬기고 사랑한 것처럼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고 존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제직으로서 교회를 섬길 때 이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오늘 이 주일이 내가 교회를 섬길 수 있는 마지막 날이다라는 마음으로 교회를 섬겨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섬기는 마지막 날이 언제라고요? 오늘이다라는 마음을 가지기 바랍니다. 오늘 내가 교회를 섬기는 마지막 날로 예수님을 섬깁니다라는 이 마음이 우리 안에 있을 때 매 주일 주일이 새롭습니다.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 중에 하나는 이러한 날마다 새로운 마음입니다. 지난주 수요 예배가 끝난 후에 성탄트리 점등식을 했습니다. 제1회 성탄트리 점등식 때 참여하신 분들이 막 감격하셨습니다. 너무 좋다고 이렇게 처음으로 하게 된 이 성탄트리 점등식 때문에 너무나 행복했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보았는데요. 내년에 하면은 그 감격이 그대로 유지될까요? 줄어들까요? 네? 어떨 것 같아요? 늘어납니까? <laughs> 줄어듭니다. 그 처음에 어떠한 감격, 이런 마음은 한 해가 지날수록 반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1년 1년 무언가 익숙해져 간다는 것은 우리에게는 도전입니다. 그런데 대림절을 준비하면서 성탄트리 점등식을 할 때 우리 마음에서 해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성탄트리가 더 화려해지고 더 멋있는 어떠한 장식으로 꾸며진다고 우리의 마음이 더 감격되는 것이 아니라, 그래, 또 한 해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셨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심을 기대하는 날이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언제 오셔도 나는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할 거야 라는 이러한 믿음의 해석이 있어야지만 그러한 대림절에 대한 소망이 날마다 새로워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어진 환경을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그대로 내 마음이 오는 대로, 내 마음에 있는 감정대로 그것을 받아들이면 감정과 설렘과 기대감은 이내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상황을 해석하고 그 상황 속에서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또한 해석하고 적용하는 그러한 노력이 있어야 합니다. 제직은요, 자신에게 맡기신 일을 매 순간순간 기쁨으로 감당해야 합니다. 이것이 정말 쉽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십니다. 내가 너를 많이 사랑했으니까 이제 너를 함부로 대할 거야 라고 말씀하는 분이 주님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 좀 편해지면 함부로 대하려는 그러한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함부로 대해요. 편해지면, 익숙해지면. 저는 그러한 모습을 원치 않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는요, 늘 존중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저 사람이 나를 존중히 여기지 않고 나를 하대하는 느낌이 들면은 그 사람에 대한 거부 반응이 생깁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어때요? 누군가 나를 편하다고 나는 그 사람을 존중히 여기는데 누군가 나를 이렇게 무시하는 발언을 하면은 멀어집니다. 관계는 그렇습니다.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는 언제나 그 사람을 존중히 여겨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서 감사가 넘칩니다. 이 사람을 존중히 여기는 마음은 어디에서 시작되는가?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만 유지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어제도 나를 사랑하셨고 오늘도 나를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구나라는 그 믿음이 있을 때, 아, 예수님이 나를 이렇게 존귀하게 여기시니 나도 내 이웃을, 내 형제를, 내 아내를, 남편을 존중히 여겨야지라는 그러한 마음을 갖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 매 순간순간 너무나 조심스럽게 다루어야 합니다. 여러분에게 한 100억짜리 다이아몬드가 하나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함부로 대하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100억이나 되는 어떤 너무나 소중한 그 물건을 함부로 그냥 막 어디다가 두겠습니까? 아닙니다. 아주 소중히 다룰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그 100억보다 더 소중한 내 옆에 있는 그 성도를 어떻게 대하겠습니까? 어떻게 대하시겠습니까? 정말 존귀하게 대하는 겁니다. 옆에 있는 분 보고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존귀한 분입니다. 당신은 존귀한 분입니다. 존귀한 분입니다. 소중히 다루어야 될 분입니다. 교회 안에서는 꼭 그 마음을 가지고 조심스럽게 소중하게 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성도님에게서 교회에 새로 부임한 담임 목사가 첫 해에는 참 좋았지만 1년, 2년 후 이상하게 바뀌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1년, 2년 후 목사가 바뀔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사실 많이 고민이 됐습니다. 제가 1년, 2년 후에 바뀔까? 그러한 마음이 사실 듭니다.
어떠한 제도적인 변화가 있었기 때문일지도 모르지만 저는 사람은 안 바뀐다고 생각합니다. 원래 그런 사람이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1년, 2년 만에 바뀐다는 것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요. 하지만 이런 것은 있을 수 있습니다. 익숙해지기 때문에 말이 거칠어지고 익숙해지기 때문에 조금 쉽게 생각하는 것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청춘 남녀가 그럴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잘못될까봐, 그 관계가 어그러질까봐 말조심을 하고 또한 소중히 여기고 무언가 기념일을 챙기고 그렇게 하다가 그들이 시간이 지나고 결혼한 후에는 그러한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이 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제대로 된 모습입니까? 저는 제대로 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폭력적으로 바뀌고 또한 상대방의 인격을 무시하는 것은 그 사람이 원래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바뀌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담임 목사로서 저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천하보다 존귀하게 여기는 마음을 끝까지 갖고 목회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목사가 조금 편해진다고 함부로 대하지 마십시오. 저 존귀한 사람입니다. <laughs> 말하고 웃깁니다. <laughs> 존귀하게 대해야 합니다. 제가 여러분을 존귀하게 대하고 여러분도 저를 존귀하게 대할 때 그 1년 1년이 지날수록 올해보다 내년이 더 좋아지는 겁니다. 제가 아내한테 물어보았습니다. 이런 말 해도 될까라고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했는데 아내가 해도 돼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허락을 받고 제가 말을 합니다. 무엇냐면요, 저는 아내가 20년 전, 그러니까 결혼할 때보다, 결혼하기 전보다 지금이 훨씬 좋습니다. 이런 말하면 참 밥맛 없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지만 저는 정말로 그렇습니다. 한 해 한 해가 지날수록 아내가 더 좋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한 해 한 해 알아갈수록, 한 해 한 해 제가 예수님을 닮아가고 한 해 한 해 아내가 예수님 안에서 더 다듬어져가는 모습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경험하기 때문에 더 좋아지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서로 간에 말실수가 없었습니다. 어떠한 상대방의 마음을 아프게 만드는 말실수를 서로가 하지 않았다는 것이 그렇게 한 해 한 해 더 좋아질 수 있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오전에 제가 감정이, 기분이 말이 되면은 그 말이 상대방에게 꽂히면 그 관계는 참 회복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말로 누군가를 아프게 하는 것은 그 관계를 완전히 어그러뜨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우리 성도님들에게 말로 상처 주지 않기 위해 노력할 것이고, 여러분 역시 저에게 말로 이렇게 함부로 말을 하는 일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로가 말을 아끼고 서로 존중하고 격려하고 칭찬하고 이렇게 좋은 말을 해주는 것이 올해보다 내년이 더 좋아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인격이 조금씩 조금씩 나아질 때 올해보다 내년이 더 좋아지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진정 좋은 교회는요, 교회 생활을 하고 1년이 지난 다음에 와, 작년보다 올해가 더 좋다 라는 그러한 기쁨의 감사의 고백이 있는 그러한 교회가 좋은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내년은 올해보다 감사가 더 넘쳐나는 그런 한 해가 될 겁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올해는 23가지 감사 제목을 썼는데 내년에는 몇 가지 제목을 씁니까? 24가지를 씁니다. 그러니까 내년이 올해보다 더 좋은 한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변화, 어떠한 사람들에 대한 따뜻한 마음, 존귀하는 마음, 존귀하게 대하는 마음은 어디에서 오는가? 그 근원을 살펴보아야 되는데 야고보서 1장 17절의 말씀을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를 향한 마음이 변하지 않습니다. 한번 사랑하시면 끝까지 사랑합니다. 끝까지 사랑하세요. 우리는 사랑하다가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내가 원하는 것을 주지 않으면 그를 미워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동일하게 끝까지 사랑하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변화무쌍한 존재입니다. 저는 어떤 분을 보았는데요. 세 가지 목소리를 가진 분을 보았습니다. 세 가지 목소리, 세 가지 표정을 가진 분을 보았는데 그렇게 긍정적인 의미는 아닙니다. 자기보다 높은 사람, 그 사람에게 보이는 표정과 목소리가 있습니다. 굉장히 나긋나긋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와 친하고 동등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보이는 표정과 또한 목소리가 있습니다.
밝고 명랑하고 활기찹니다. 그리고 자기 마음에 들지 않거나 자기보다 낮은 존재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보이는 표정과 목소리가 있습니다. 굉장히 무시하는 표정, 그리고 하대하는 목소리가 느껴집니다. 저는 그 분의 목소리와 또한 그 표정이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진지동교회에서 있었던 일은 아니니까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이건 정말입니다. 과거에 섬겼던 교회에서 보았던 어떤 한 분의 모습인데 너무나 안타까웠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는 그분이 저를 하대하는 <laughs> 목소리와 하대하는 표정으로 보았다는 것이 상당히 불쾌했습니다. 참 너무 안 좋더라고요. 그런데요, 그것은 상대방이 느낍니다. 상대방이 느끼고 압니다. 여러분, 우리 제직으로서요, 우리는 동일한 마음과 동일한 표정과 동일한 목소리를 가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그러합니다. 친하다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왜곡하지 말아야 됩니다. 친하면 욕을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신더라고요. 편하면 반말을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십니다. 물론 친하기 때문에 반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서로 간의 합의에 의해서 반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소중한 사람일수록 소중하게 다루어야 합니다. 내가 편하다고 함부로 대하는 것은 교만이고 오해입니다. 제직으로 우리는 누구를 상대하는가? 우선은 우리는 하나님을 상대하는 존재입니다. 우리의 모든 말과 생각과 또한 우리의 입술의 찬양이 다 하나님을 향해 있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먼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점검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누구를 상대합니까? 하나님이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는 사람을 상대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제직으로서 교회를 섬길 때 우리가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마음은 그 내 옆에 있는 형제를 천하보다 귀중하게 여겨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일을 삶의 중심에 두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주일을 위해 우린 또한 일주일 동안 열심히 세상에서 살아갑니다. 우리가 주일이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주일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우리 진지동교회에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품고 한 주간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한 몸부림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2024년 우리 진지동교회 표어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교회. 아, 하나님께서 우리 진지동교회를 통하여서 일을 하고 계시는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는 겁니다. 인간의 힘이 아닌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는 것을 경험하는 교회가 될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날까요? 기대되지 않습니까? 이 침묵은 뭐죠? <laughs> 기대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하나님이 우리 교회 안에서 교회를 통해서 일하시는구나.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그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해 일하시느냐가 중요합니다. 교회의 직원을 통해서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제직, 한 사람 한 사람 그 제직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일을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2024년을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직 교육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진지동교회를 섬기라 부름받은 제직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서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시는 것처럼 우리도 내 형제 자매를 존귀하게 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가 사랑하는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중심이 되는 교회로 우리 교회가 날마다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보다 다음 주가 더 기대되고 올해보다 내년이 더 큰 기쁨과 감격이 있는 그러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하는 교회로 우리 진지동교회를 세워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끊임없이 우리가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또한 우리 진지동교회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라고 기도하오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